좋아요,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해 볼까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형용사, 동사, 아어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의미는 이유예요. 아서, 어서. 문법하고 비슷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아주 피곤해요. 아주 피곤해요. 왜요? 이유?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, 못 자서 그런 의미예요. 새 자동차는 비싸가지고 지금 못 사겠어요. 지금 못 사겠어요. 왜요? 이유? 새 자동차는 비싸가지고, 비싸서. 무슨 일로 오셨어요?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큰 사이즈로 교환하려고요. 큰 사이즈로 교환하려고요. 왜요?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, 작아서 그런 의미예요. 다음은 형태 연습이에요. 아 가지고, 어 가지고, 해 가지고가 있어요. 사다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? 네, 사가지고, 알다, 알아가지고, 먹다, 먹어가지고, 예쁘다, 예뻐가지고, 환불하다, 환불해가지고, 친절하다, 친절해가지고. 너무 잘하셨어요. 다음은 연습이에요. 보기와 같이 문장을 완성하십시오. 보기, 용돈이 적어가지고 책도 겨우 사요. 용돈이 적다. 이 단어를 사용해서 용돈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써요. 아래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연습 문제가 있어요. 방이 춥다, 지갑을 잃어버리다, 밤에 잠을 못 자다. 이 단어를 사용하고 그리고 아어 가지고 사용해서 빈칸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. 생각한 후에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.
같이 해볼까요? 따뜻한 차를 마셨어요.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? 네, 방이 추워가지고 따뜻한 차를 마셨어요. 이 번, 파출소에 신고했어요. 어떻게 바꾸면 돼요? 네, 지갑을 잃어버려 가지고. 삼 번, 수업 시간에 졸았어요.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? 네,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. 이렇게 바꿨으면 됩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려요. 다음에 만나요.